지난주에 이어 오늘 또 같은 본문으로 <clears throat> 두 번에 걸쳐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으로 나타나셨을 때 하신 말씀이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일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자, 여기서 말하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은 일 차적으로는 가나안 땅을 의미를 합니다. 그것이 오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필이면 가나안 땅에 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애굽 땅으로 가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스위스 땅으로 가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자, 이 가나안 땅이 앞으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땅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태어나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을 거느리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한 이 땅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도 아브라함과 같이 보여줄 땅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예수님을 깊이 만나도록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만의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는 지시하신다는 것입니다. 배우 차인표 씨를 아실 겁니다. 이 차인표 씨는 모태신앙인인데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본 경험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위 말해 성령 체험을 하거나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라는 그런 사람의 고백과 간증을 들으면 그렇게 부러웠대요. 그래서 자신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이것저것 열심히 시도해 보았다고 합니다. 유명 목사님들이 강사로 오시는 그런 집회를 열심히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런 집회를 가도 예수님이 안 만나시더래요.
그러면 내가 성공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 그래서 누구보다 열심히 달리고 일해서 인기스타의 자리에 올라갔는데 그 자리에 올라가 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시더랍니다. 그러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기독교 영화나 기독교 뮤지컬을 섬기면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만나주시겠지라고 했는데 그렇게도 주님께서 만나주시지 않더래요. 낙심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안 되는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차인표 씨의 아내가 신애라는 배우인데 이 신애라 씨가 섬기고 있는 이 컴패션이라는 어려운 아동들을 돕는 그런 단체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 신애라 씨가 이 행사에 참석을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생겨서 남편이 대신해서 이 행사에 참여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인도의 콜카타 지역에 있는 아동보호시설 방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차인표 씨가 내가 왜 그런 곳에 가야 되는지 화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행기 안에서도 잠자리 모양의 큰 선글라스를 끼고 함께 가고 있는 컴패션 직원들에게 한마디도 인사를 안 했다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이 분위기를 느끼잖아요. 아, 차인표 씨가 화가 났구나. 수근거리더래요. 드디어 인도에 도착해 공항에 내려 또 오랜 버스를 타고 아동보호시설에 도착을 했는데 아이들이 한국에서 손님이 오는 것을 듣고 환영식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차인표 씨가 아이들에게 다가갔는데 그때 한 아이가 웃으면서 손을 이렇게 불쑥 내밀더랍니다. 인사하자는 거죠. 악수하자고. 그래서 이렇게 손을 딱 잡았는데 그때 차인표 씨가 난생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게 됩니다. 인표야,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맙다. 내가 너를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아, 차인표 씨는 예수님을 만나려면 성공의 자리에 그 꼭대기에 예수님이 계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다고 합니다. 아니면 어떤 부흥회나 유명 집회에 참석하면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실 거야. 그런데 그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만나고 싶었던 그 예수님께서 인도의 가난한 어느 아이들의 보호시설에 계셨다는 겁니다. 순간 눈물이 얼마나 많이 났는지. 그래서 이후로 이 차인표 씨는 이 컴패션이라는 봉사를 계속해서 섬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곳에서 섬길 때마다 주님의 음성과 은혜를 지속적으로 만나고 경험하기 때문이라고 차인표 씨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차인표 씨는 그렇게 가난한 곳, 사람들을 섬기는 곳이 싫었는데 뒤도, 뒤돌아보니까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줄, 다시 말해 예수님을 경험한 바로 그 땅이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가정이 가나안 땅입니다. 아, 주님의 교회를 설립하시고 백주년 기념교회를 섬겼던 이재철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삼십 대 초반에 크게 성공한 그런 사업가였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성공에 취해서 술에 취해서 이렇게 날마다 사셨는데 이분이 집사 시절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나? 내 아내는 참 복이 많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내 아내는 어떻게 나같이 이렇게 훌륭한 남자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떵떵거리며 이렇게 산, 사나. 참 우리 아내는 복도 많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새벽, 그날도 술에 취해서 늦은 새벽에 집에 들어왔는데 아내가 남편을 기다리다 지쳐서 책상 위에 자고 있더랍니다. 그런데 그 책상 위에 아내의 일기장이 놓여 있더래요. 평상시 같으면 당연히 나는 괜찮은 남자이니까 당연히 아내 일기장 보지 않지만 그날따라 왜 그렇게 그 일기장이 보고 싶은지 견딜 수가 없더래요. 그래가지고 자고 있는 아내 책상 위에 있는 일기장을 몰래 꺼내가지고 자기 방에 들어가서 그 일기장을 읽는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 일기의 내용은 나는 매일 죽음을 생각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또 어떻게 하면 죽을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면서 무작정 정처 없이 버스에 올라서 이리저리 가고 오는 것이 그게 아내의 매일 일상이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일 때문에 이렇게 죽고 싶어 하는 건가? 일기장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자기 때문이더래요. 남편 자신 때문이라는 것을 그, 그분이 알게 됩니다. 이 집사님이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날 그 방에서 하나님께 처음으로 회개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세상 성공에 취해서, 자기 만족에 취해서 사명도 목적도 있고 허랑방탕하게 살고 있는 그런 자신을 보면서 날마다 죽음을 생각하며 그 아내에 대한 그런 회개, 자신에 대한 회개를 그날 얼마나 그 방에서 울면서 회개를 어, 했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방에, 그날 밤 그 방에 예수님께서 이 목사님을 찾아와 주셨어요. 그리고 모든 사업을 정리하시고 장신대 신학교 대학원에 입학을 하게 되시고 지금은 정말 한국을 대표하는 아주 훌륭한 그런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이 목사님에게 하나님께서 가라고 보여준 그 땅은 바로 가정이었습니다. 깨어진 가정, 고통스러운 가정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줄 그 땅이었던 것입니다. 사모님에게는 가정은 고통의 시간 장소였지만 하나님께서 바로 이 부부에게 보여줄 그 땅, 바로 예수님을 뜨겁게 경험하는 그 약속의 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자신의 방식으로 만나려고 합니다. 내가 고집하는 방식으로 예수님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 방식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지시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다시 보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개역 성경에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과 지속적으로 교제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것들과 이별해야 되는, 내려놓아야 되는 그런 순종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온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에 가장 큰 장애물이 그의 아버지와 친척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인간관계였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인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그렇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바로 전장인 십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했던 그 아버지와 친척인 롯을 데리고 함께 가나안 땅으로 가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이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데라가 그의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하나님께서 아버지와 친척 롯을 떠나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은 함께 데리고 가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들을 떠나라고 하셨나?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우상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친척인 조카 롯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세상을 사랑하고 음란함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과 같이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면 아브라함도 결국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나? 아버지 데라를 죽게 하십니다. 십일 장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그리고 조카 롯은 우리가 알다시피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제 발로 가게 그렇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돈 많은 한 청년이 나옵니다. 이 청년은 자신을 따르라는, 따르라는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망설이고 심히 고민하다가 결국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포기하게 됩니다. 성경은 그 이유에 대해서 그의 많은 재물 때문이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여러분, 재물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열심히 땀 흘려 돈을 벌고 저축하는 게 뭐가 죄겠습니까? 그런데 그 재물 때문에 그 아름다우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 나갈 수 없다라면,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을 그 재물이 방해가 된다라면 그 재물은 복이 아니라 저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이 하나님의 이 축복을 다 날려버리게 됩니다. 예수의 제자가 될 수 있었고 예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다 날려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청년의 재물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에게도 아브라함과 같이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청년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재물을 버리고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이 떠나야 할 고향 친척 아비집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한 과도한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악한 습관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중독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혈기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올바르지 못한 인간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다 다릅니다.
작년에 전 세계가 주목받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폭격기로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한 그런 사건이 전 세계 뉴스에 떠올랐잖아요. 그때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할 때 일반 미사일로 공격한 것이 아니라 지하 육십 미터까지 뚫고 들어가는 벙커 버스터라는 그런 지하 관통 미사일을 사용했습니다. 이 미사일은 미국이 자랑하는 최첨단 무기입니다. 그런데 이 미사일을 만든 회사는 디에스엠이라는 그런 군수회사인데 회장님이 한국 사람입니다. 신대용이라는 장로님이세요. 신대용 장로님은 연세대학교 학생회장을 할 때 학생운동을 하다가 안기부에 잡혀서 고문을 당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꼬리표가 달렸다고 합니다. 취업이 안 되는 겁니다. 어디를 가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미국으로 이민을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꿈을 안고 열심히 살아가는데 이상하게 하는 일마다 안 되더래요. 어느 날 집에 냉장고를 열었는데 냉장고가 정말 완전히 텅 비어 있더랍니다. 옆에서 아내는 울고만 있더래요. 그래서 자존심이 상하지만 돈을 빌리기 위해서 친구를 만나려고 가는데 미국의 어느 시골에 이백 년 된 나무 다리를 건너가는데 그 다리 중간에서 차가 그냥 멈춰버리게 되게 됩니다. 고물차라서 갑자기 고장이 나버린 거죠. 더욱이 그날따라 비는 억수같이 내리고 전화할 데는 없고 아이들이 아파도 병원에 갈 돈도 없고 차까지 시동이 꺼져서 집에 갈 수 없는 이 비참한 상황 속에서 천구백팔십칠 년 난생 처음으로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버틸 수 있는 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우리 가족은 이제 끝입니다. 네 시간 동안 울면서 하나님께 정말 기도를 드렸는데 그날 그 비 오는 날 그 고장난 차 안에 예수님께서 신 장로님을 찾아오셨어요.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너 버릴 거 버려라. 너 버릴 거 버려라. 그 음성이 들리는 순간 눈물이 그치면서 몇 가지가 깨달아지더래요.
내가 어릴 때부터 믿는 집안에 태어나 모태 신앙인이고 지금은 집사이지만 내가 담배를 피웠구나. 담배를 끊으려고 의사 찾아가도 그렇게 안 되었는데 아, 이거 끊으라는 것인지 깨달아지더랍니다. 또 장로님이 포카를 좋아하셨대요. 포, 포커. 고스톱 같은 거죠. 이거 끊으라는 감동이 오더랍니다. 장로님은 <clears throat> 경북사대 부중을 나오고 그 당시 명문고인 개성고를 나와서, 나와서 연세대학교 학생회장까지 하니까 항상 자부심이 있었답니다. 나는 엘리트야. 나는 이 나라의 엘리트야. 그런, 그런 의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일날, 주일 설교를 들으면 항상 그 설교를 분석을 했다는 겁니다. 음, 아, 저, 저 설교는 저게 좀 아닌데, 저거는 저렇게 하면 좋을 텐데. 단 한 번도 설교 시간에 은혜를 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설교 시간은 은혜 받으려고 앉아있는 시간이 아니라 판단하고 분석하는 그런 시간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하나님께서 그것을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깨달으시더랍니다. 그래서 눈물로써 회개하고 하나님께 끊겠다라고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정말 끊어지게 해주시더랍니다. 나중에는 내가 정말 끊었는지 어, 실험을 해봤대요. 책상 위에 담배랑 라이터를 올려놓고 <laughs> 계속 쳐다봤는데 손이 안 가, 안 가, 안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니 신기하게도 완전히 끊어지고 새 사람이 되게 됩니다. 미국에서 십칠 년을 허송생활 보냈는데 하나님 만나 회개하고 순종하니까 그때부터 길이 열리기 시작하더랍니다. 기가 막힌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자동차 부품회사를 인수하게 되고 지금은 미국을 대표하는 미 군수 업체 회장이 되셨고 통일 한국세움재단 이사장, 북한 어린이 키르기스탄 대학 설립 등 해외 선교에도 힘쓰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장로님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줄 그 땅은 네, 담배, 포코, 비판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일의 교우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이 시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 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모든 사람이 만나야 될 그분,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 중에 가장 귀한 보석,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땅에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보며 사는 인생이, 예수님을 경험하며 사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의 복의 통로가 되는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그 땅을 차지하게 되시기를 정말 저는 원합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보여줄 그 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사업장과 직장이 하나님께서 보여줄 그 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구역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보여줄 바로 그 땅, 그 교회가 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수많은 땅 가운데 가나안 땅에 가라고 하신 이유는 그 땅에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다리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게 보여줄, 지시할 땅으로 가라. 어떤 사람에게 그 땅은 깨어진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그 땅은 인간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그 땅은 재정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 그 땅은 혈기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 그 땅은 은밀한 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저희 모두가 아브라함과 같이 이 하나님의 음성에 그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줄 그 땅을 각자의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다시 새롭게 뜨겁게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보여질 그 땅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영일의 교우들과 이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